자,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k의 지수값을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얘는 지수방정식인데 치환을 이용한 지수방정식의 풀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죠. 4의 x승이랑 2x승이 보이니까. 그러면 우리 2x승을 t로 치환을 하면 t제곱 될 거고 2의 x-1승은 2x승 곱하기 2분의 1 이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1의 kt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래서 여기서 그냥 서로 다른 두 실근만 보고 판별식이 0보다 크다라고만 하면 다 틀릴 거예요. 왜? 우리가 얘는 그냥 2차 방정식이 아니라 t의 범위가 존재하는 친구거든. 2x승은 항상 0보다 크기 때문에 t가 0보다 큰 상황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겠죠. 그럼 우리 이거 근의 분리라고 해서 고1 때 일단은 뭐 그래프 그려가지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인데 0보다 커야 되니까 일단 첫 번째로 판별식은 0보다 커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축의 방정식의 위치가 <clears throat> 0보다 커야 되겠지. 얘를 그냥 P라고 합시다. P는 0보다 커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두 근의 합이 0보다 커야 되고 두 근의 곱도 0보다 커야 되고. 자, 판별식 이용하면은 4분의 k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다. 그럼 얘는 <clears throat> k제곱 마이너스 16이 0보다 크다니까 k 마이너스 4, k 플러스 4가 0보다 크다. 첫 번째 거에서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 또는 4보다 크다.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이용하면은 뭐 4분의 k 되겠네요. 그럼 얘가 0보다 커야 되니까 k는 0보다 작아야 되고, 아니지, 4분의 k가 아니지. 잠시만. t-4분의 k의 완전 제곱 적으니까 4분의 k. 4분의 k가 0보다 커야 되면은 그냥 0보다 크다라고 하면 되겠죠. 그 다음 두 근의 합 2분의 k도 0보다 커야 되니까 3번에서도 k는 0보다 커야 되고 두 근의 곱은 1이니까 마찬가지일 거고요. 그럼 결국 1, 2, 3번을 다 만족시키려고 하면은 4보다 큰 범위가 되면 되겠죠. 그래서 최소값은, 정수의 최소값은 5가 될 거고, 그래서 이런 문제들 여기 숨어 있지만은 <clears throat> 범위가 항상 있다라는 거 생각하고 제발 치환할 때는 범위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